안녕하세요. 정병훈성형외과 정병훈 원장입니다. 귀엽다, 호감 간다 생각되어지는 연예인, 인플루언서들을 생각해 봤을 때도 애교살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애교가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으면 아래 눈꺼풀의 잔주름이나 다크서클도 커버되는 것은 물론 더욱 매력적이고 앳되게 보이는 이미지를 선사해 주기에 인기가 높은 솔루션 중 하나였어요. 최근 정병훈 성형외과에는 간단하게 애교 시술을 하러 방문해 주셨다가 생각보다 눈 밑에 지방이 불룩해 눈 밑 지방을 먼저 개선한 후 애교 필러 시술을 진행하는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과연 어떠한 이유로 애교 필러를 맞으러 왔다가 눈 밑 지방 제거부터 받게 되었는지, 애교살은 눈 밑 지방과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밑에 애교가 없어 흐릿해 보여 생기를 더해보고자 필러 시술을 많이 받고 계신데요. 필러를 잠시 설명드리자면 비수술적인 간단한 주사식 요법으로 수술이 두렵거나 짧은 시간 내에 즉각적인 효과를 원하는 분들께 효과적인 시술입니다. 얼굴의 주름뿐만 아니라 밋밋한 눈 밑과 같이 꺼진 얼굴 부위의 볼륨을 증대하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애교 필러를 통해 충분히 눈밑 애교가 부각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예쁘게 애교살이 형성되기를 원하신다면 상담을 통해 현재 자신의 눈밑 지방 상태를 먼저 파악한 후에 솔루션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애교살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어려 보인다는 점인데요. 이십, 삼십 대 분들도 더욱 사랑스러운 이미지, 앳된 이미지, 호감 이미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애교 시술에 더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았어요. 흔히 말하는 애교살은 눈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이 웃거나 표정을 지을 때 수축됨으로 약간 튀어나와 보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눈밑 볼륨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을수록 눈밑을 강조해줘서 눈이 더 크게 보이기도 하고 눈매를 더욱 또렷하게 보이게 만드는 효과도 있어 애교 시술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지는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서 보면 애교 시술만 받으러 왔었는데 눈밑 지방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으셨습니다. 만약 애교 시술을 먼저 진행하게 되면 애교가 부각되어 예뻐 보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림자가 지어 음영이 더 또렷하게 보이게 되는 문제점이 예상되었고 지방 제거 수술부터 먼저 권해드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애교 시술 전 눈 밑 지방 제거를 먼저 진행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시술받지 않은 애교가 살아나 보이게 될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께서는 눈 밑 지방을 먼저 제거한 뒤 한 달이 지난 후에 애교 필러를 맞으심으로 더 큰 효과를 보신 케이스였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애교살은 눈 밑에 돋아진 도톰한 살을 말하고 눈 밑 지방은 눈 아래 위치한 부분을 말합니다. 눈 밑 지방 제거 수술은 튀어나온 부위 지방을 적당량 제거해 주어 눈 밑을 탄력 있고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솔루션인데요. 이 애교살을 직접적으로 건드리는 수술은 아니지만 튀어나온 지방을 제거해주면서 애교살의 밑쪽 경계선이 더욱 또렷해지는 효과가 있어 눈 밑 지방 제거를 통해 애교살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애교살이 생기는 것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 밑 수술을 통해 애교살이 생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애교살을 좀 더 부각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시술 받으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밋밋한 눈밑 애교살에 볼륨을 넣기 위해 필러 시술을 많이 받고 계세요. 지방이식으로도 진행할 수 있지만 필러는 간단한 주사식 요법으로 눈밑 애교의 볼륨이 채워지는 것을 즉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기에 눈밑 지방 제거와 함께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또한 앞선 케이스의 환자분처럼 먼저 눈밑 지방을 빼낸 후에 애교 시술을 받으시는 것도 더욱 애교를 돋보이게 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눈밑 지방 제거 후 애교살이 사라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또렷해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눈 밑 애교살이 밋밋하셨던 분들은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지만 조금이라도 애교살이 있으셨던 분들은 눈 밑 수술 후 애교가 더욱 예쁘게 자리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눈 밑 지방 제거 수술과 애교살의 연관관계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눈 밑 수술이 애교살을 만들어주어 더욱 또렷한 효과를 가져다주는 수술이라 생각하셨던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눈 밑 수술은 없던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숨어있던 애교살이 더욱 자연스럽게 부각해주는 솔루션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이십, 삼십 대 젊은 나이임에도 피곤해 보이고 어두운 인상까지 더해주는 눈, 불룩한 눈밑 지방을 제거하거나 재배치하는 수술을 먼저 진행해 눈밑 전체가 평평해진 다음 애교 필러 시술을 진행했을 때 더욱 자연스럽게 애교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정병훈성형외과 정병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